여러분, 제가 요즘 아주 푹 빠진 게 하나 있어요. 뭘까요? 맞춰보세요. 처음엔 저도 망설였어요. 근데 제 삶이 바뀌었어요. 막상 해보고 나니 이건 정말 신세계. 제 삶의 질이 달라졌어요. 일단 위생적으로 정말 최고예요. 이젠 어떤 옷을 입어도 자신감 뿜뿜. 진짜 해본 사람만 아는 편리함이죠. 그런데 왁싱은 꼭 전문가에게 받아야 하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곳은 바로 마사지온. 전국 왁싱샵 정보 한눈에. 매끈하고 당당한 나, 마사지온에서 시작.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. 그럼 지금 바로 마사지온에 접속해서 나에게 딱 맞는 왁싱샵을 찾아보세요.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강추.